단우 이슬이 엄청 좋아하는데. <laughs> 단우 이름 얘기하니까 좋았어?
야, 바지 저렇게 올려주잖아, 어린이집에서도.
자, 로아 이제 이쪽으로 거실로 가보자. 어이구 잘하네.
단우 쫓아오는 거 봐.
<laughs> 형 너무 잘해, 단우야? 저렇게 하는 거야.
단우가 이제 따라하면 되겠다.
<laughs> 난리 났네. 참나, 김단우 뭘 한다고 같이 소리 질러? 내 세상이다! 어머머. <laughs>